당신들 지금 뭐라 그랬어?
살려주세요!
그렇다고 총을 꺼내면 어떡합니까?
김미서, 이런 것들은 절대 말로 해서는 안 듣는다. 이쪽으로 나오라.
네.
민경아, 우리 이제 어떡해?
아, 몰라, 오빠.
너네들이 뭘 잘못했는지 직접 말해보라.
저희 잘못한 거 없어요.
잘못한 게 왜 없네?
우기가 친구하자고 해서 친구했고, 친구면 집도 같이 쓰고 돈도 같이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 기래. 그럼 오빠가 말해보라.
전 잘못한 거 없어요.
뭐야?
만약 죄가 있다면 동생 잘못 만난 죄밖에 없어요.
아, 오빠!
조용히 하라. 김미서, 지금부터 기생충 가족이 지은 죄를 말해보라.
일 위 부자 회장님의 집을 자기 집인 것처럼 마음대로 사용한 죄! 일 위 부자 딸의 구찌 매장을 마음대로 이용한 죄! 일 위 부자의 비행기를 마음대로 탑승한 죄!
이래도 죄가 없네?
누가 죄인인가?
누가 죄인인가?
지금 어쩌라는 기야? 어? 지금부터 나를 따라오라.
저희를 어디로 데려가시려고요?
당신들을 북한으로 데려가겠어.
예?
<laughs>